그 다음에 오늘 쟤네 수업했는 거 뒤에 상관. 자, 진도를 조금 빠르게 나가는 게 뭐 선생님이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고등학교 거를 최대한 빨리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야 니네가 고등학교 2학년 때 편해.
음,
음.
선행학습을 빨리 나가는 이유는 고등학교 2학년 때 편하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너네가 소화를 해주는 한도까지는 선생님이 조금 빨리 땡길 거니까. 그래서 숙제를 최대한 안 밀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 수정이야 뭐 원래 잘 안 밀리는데 저 양반 숙제를 대충 해와서 문제고. 오렌지는 안 밀려야 돼요. 김다혜랑 같이 밀리고 있으면 큰일 나요. 알겠지?
음,
자, 이번에는 제곱근 계산하는 거 배웁니다. 자, 먼저 루트 6 더하기 루트 7 얼마일까요?
루트
땡! 자, A 더하기 B는 얼마예요? 에? 이걸 더할 수가 있어?
네. 어, 뭐?
음,
얘가 그런 느낌이야.
아,
물론 더하려면 더할 수는 있겠지. 근데 무한소수인데 걔가 얼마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렇게 많은 거를.
음, 네.
맞아 아니야?
음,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 친구는 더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곱근의 곱셈부터 나와요.
음,
알겠죠?
음.
자, 루트 6 곱하기 루트 7. 이 친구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루트 42.
요렇게 루트 있는 친구들끼리 곱셈과 나눗셈은요, 안에 있는 숫자만 곱하기 나누기 해주시면 간단하지?
네. 음, 네.
그럼 요 친구는?
루트 3분의 1.
요 같은 경우는 굳이 루트 1 그럴 필요 있어 없어?
음,
아,
이 양반 앞타임 수업 제대로 안 들어가지고 이 뭐냐, 즉 제곱해서 1 나오는 수가 누구냐?
음,
네.
1,
잖아. 그지?
네.
굳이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는 거야.
음,
요게 이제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안 어렵지? 뒤에 근호가 있는 식의 변화. 자, 요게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다 칩시다.
음,
네.
얘는 결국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2야.
네.
네,
그럼 이 곱하기 했던 거를 거꾸로 이용을 해주시면은 요렇게 보실 수 있겠지.
네,
네.
근데 제곱이랑 루트는 없어질 수 있잖아.
네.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요렇게 바꿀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앞으로 특히나 학교 시험 같은 데서 모든 루트 있는 친구, 무리수는 답을 적을 때 루트 밖으로 빼주실 수 있는 친구는 다 빼서 적어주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루트 8이라고 답을 적으면 틀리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선생님 때문에 틀렸다 싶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2의 제곱은 얼마야?
4,
3의 제곱은?
9, 16,
4의 제곱은?
6,
5의 제곱은?
25.
25.
요런 친구들 위주로 봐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루트 18. 그럼 결국 9, 2, 18이잖아.
네.
네,
근데 9는 3의 제곱이란 말이야.
네,
네.
그 9는 3의 제곱이니까 바깥으로 나와서 3이 될 거야.
네.
네.
그래서 9, 2, 18 이런 식으로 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다.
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루트 28. 그러면 항상 4 되나? 9 되나? 16 되나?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야.
음,
그럼 얘는 4, 7, 28이지?
네.
그러면은 2 루트 7.
2, 7.
그럼 예를 들어서 루트 32. 얘는 16 곱하기 2지?
네.
그러면은 4루트 이런 식으로.
4, 2. 음,
물론 숫자가 엄청나게 커지잖아? 이렇게 <laughs> 커지면 하는 수 없이 뭘 하셔야 돼?
소인수분해?
근데 원래 소인수 분해는 뭘로 해야 돼?
소인,
소인수가 뭔데요?
소수인, 아, 소수인.
소수인 인수. 그럼 인수는 뭔데요?
숫자, 아,
약수. 물론 약수랑 완전히 동일하진 않은데 니네가 봤을 때 별 차이가 없어.
음.
소수는요?
약수, 약수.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1과 자기 자신뿐인 수를 소수라 그러지? 그래서 원래 소인수 분해할 때 4로 소인수 분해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혼나, 그지?
네,
네.
맞아, 아니야?
네,
근데 이제는 <laughs> 중3이니까 바쁘니까.
네,
근데 4로는 안 돼요 지금. 2, 4, 8, 2, 9, 18, 7, 7, 49.
9, 7.
7 두 개네? 7루트 2. 바로 이렇게 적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된다.
음, 네,
이렇게 해야 너네가 문제 풀기가 편해져.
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와 있는 거는 분모의 유리화 라고 나와 있지?
네,
뭐 이런 친구가 있다. 자, 아까 뭐라 그랬냐면 너네가 답 적을 때 안에 루트 안에 있는 친구, 꺼낼 수 있는 친구는 다 꺼내서 적어줘야 된다 그랬지?
네.
마찬가지로 분모에 이렇게 무리수가 있는 답을 답으로 적으면 대부분 틀립니다.
음,
그래서 분모의 무리수를 유리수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럼 도대체 이걸 유리수, 루트 어떻게 없애주냐? 여기다가 똑같은 숫자 곱하면은 그럼 얘는 얼마 돼요?
0, 2, 10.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똑같은 숫자를 곱해서 바꿔주실 수 있겠다. 이거를 분모의 유리화다.
음.
분모를 유리수로 바꿔주겠다 이 얘기지?
음.
음,
물론 이것도 계산하실 때 복잡한 계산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무지성으로 45를 곱하려 그러지 말고 루트 밖으로 뺄 수 있는 친구를 봐.
네.
얘는 4 뭐 되나?
아니.
그 다음에 9 뭐 되나?
아, 네.
누구? 9, 5. 그러니까 얘는 3루트 5분의 루트 11이지?
네.
그럼 얘는 루트 5만 곱해주면 되는 거야.
아.
그럼 여기다 루트 5 곱해주면 얘는 분모는 얼마 되는 거야?
15.
분자는?
55.
이런 식으로.
음.
연습을 좀 하셔야지 저렇게 자연스럽게 되겠지?
음.
연습 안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되진 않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덧셈 뺄셈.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런 건 더하기 빼기가 안 돼요. 그래 안 그래요?
네.
항상 얘랑 똑같이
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좋아요. A 더하기 2A는 왜?
3A.
A 더하기 2A라는 건 결국 A 더하기 A잖아.
네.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루트 5 더하기 2 루트 5 이런 식으로 같은 루트 있는 친구들끼리만 더하기 빼기 해줄 수 있어.
음.
그럼 루트 5 더하기 2 루트 5면은 이렇게 된다. 얼빠진 눈빛인데? 그럼 이거는
1. 그냥 루트 7.
1루트 7 할 필요는 없지, 그지? 이거는
마이너스 3 루트 4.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루트 6.
그래서 이거를 하나 더 있네. 그 다음 분배 법칙.
아.
뭐 이거야 뭐 별거 없잖아. 그럼 평소에 하듯이 똑같이 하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럼 얼마? 뭐 해 대답이 없어 둘 다. 자냐?
아니야.
자냐 이것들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런 거잖아.
네.
그러면 생각 없이 계산하면 이걸 또 3루트 4 이러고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자연스럽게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얼마? 저런.
루트 2 곱하기 루트 2 얼마예요?
루트 4.
루트 4 하지 쉬지 말라니까.
아.
얘 결국 루트 2의 제곱이잖아.
네.
없어질 거 아니야.
아.
이게 자연스러워져야 돼.
음.
똑같은 루트 곱하면은 루트 뺏기고 나오겠지 당연히.
네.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6. 네.
얘는 뭐 아직은 한 번에 안 될 거야.
네.
아직은 한 번에 안 될 건데 역시나 루트 20 그냥 적어주시면 안 된다.
네.
그럼 얘는 4, 5, 20이잖아.
네.
그래서 2루트 5 이렇게 적어줘.
아.
답 적을 때는 항상 루트 밖으로 뺄 수 있는 거 다 빼고.
네.
그 다음 오른쪽에 보면은 분모에 루트 적혀 있잖아. 유리화하세요 돼 있지?
네.
응, 얘네는 뭐 유리화니까 그렇다 치지만 계산 다 끝났는데 분모에 루트 있어. 그러면 그거 다 유리화를 한 다음에 답을 적어줘야 안 틀려.
음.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복잡한 계산을 하겠지. 이거 해볼까? 저 앞반 애들은 56번 해줬는데. 그래서 항상 복잡한 계산을 하실 때 제일 먼저 봐주셔야 되는 거는 역시나 루트 밖으로 빼줄 수 있는 친구 있나?
음.
먼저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동시에 뭐 유리화 같이 진행해 주시는 게 편하겠지? 그래서 얘는 똑같이 여기다가 루트 6 곱할 거니까 6분의 되고 얘네도 다 곱하겠지, 루트 6을. 얘 같은 경우는 나중에 계산해 보시면은 2루트 3 나옵니다.
네.
얘는 3, 3, 3루트 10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친구들 역시나 얘는 뭐 별거 없고 얘가 54, 5, 9단 54 나오는 애 누가 있지?
9.
9, 6, 54.
6. 아.
그럼 3루트 6 바로 적어주면 좋겠지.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유리화해서 적어주고,
음.
이제 바로바로 돼야 돼.
아.
얘는 일단은 뜯어주시면 편해요. 왜냐면 루트 3 친구는 루트 3 친구대로, 루트 10 친구는 루트 10 친구대로 분명히 더하기 빼기를 할 거거든, 뒤에서.
네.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보단 곱하기 먼저 해야 되잖아.
네.
그러면 항상 괄호 예쁘게 치고 얘도 마찬가지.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되는데 안 되면 중간 과정을 넣어주세요. 루트 12 적었다가 꺼내고 이런 식으로 중간 과정 다 해서 좀 길어져도 귀찮아하지 말고.
네.
약분되는 거 더 빨리 되면 이제 앞에서부터 바로 약분하고 적어주면 더 좋겠지. 얘는 이렇게 하고 적자. 그러면 얘네들의 계산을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통분해주고, 그지? 얘네는 바로 계산해줘도 되겠네.
4,
중간에 이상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은 끝이 나겠다. 우리가 왜 막 계산 다 끝나고 답 적을 때 약분 안 하고 답 적으면 틀리잖아. 그래 안 그래? 마찬가지 분모 유리화 안 하고 루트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거 안 꺼내고 답 적으면 틀려요.
9,
요런 거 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요건 연습이 좀 필요하겠지.
9,
뭐 하루아침에 금나라 뚝딱 안 돼요.
9,
그다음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이제 아까 대소관계에 이어서 <clears throat> 루트 6 플러스 2, 5. 얘가 크냐 얘가 크냐. 근데 어쨌든 요 사이에 부등호가 들어갈 거잖아.
네.
근데 원래 부등식이라는 게 부등호 방향이 언제 바뀌어?
음수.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바뀌지?
곱하거나 나누. 네.
그러면 얘 양변에 2를 빼줄 거야.
음.
그럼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유리수 유리수끼리 무리수 무리수끼리 몰아줘. 그리고 나서 똑같이 루트 씌우시면은 누가 더 큰지 보이겠지. 이런 것도 연습장 예쁘게 다 적어서 하셔야 안 틀려요.
네.
그래서 결국 요 파트는 <clears throat> 분명히 얘기하는데 귀찮아도
네. 네. 네.
연습장 아까워도 예쁘게 하나하나 다 적으세요.
네.
대충 암산하려고, 귀찮아서 암산하려고, 한 줄 덜 적으려고 암산하려고 하다 보면 거기서부터 꼬여서 이게 이제 안 익숙해지는 거야. 너네 옛날에 생각해봐. 너네 나누기 하고 곱하기 하고 이럴 때 귀찮다고 암산으로 자꾸 곱하기 하고 나누기 하고 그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곱하기 하는데 3, 1은 3, 3, 2, 6, 아 저기 귀찮아 죽겠는데 10인가? 더하면 얼마지? 15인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맨날 틀리잖아.
근데 그거까진 괜찮아. 너네 AB 계산할 때 처음 문자화식 배울 때 뭐 괄호 전개하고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할 때 처음에 귀찮아서 안 해버릇하면 나중에 지수처럼 뭘 적어야 될지도 모르는 상태가 된다고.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처음부터 중간 과정 빼먹지 말고 꼼꼼하게 잘 적는 연습을 하세요.